아유, 숨 쉬어, 숨 쉬어, 숨 쉬어. 천천히, 천천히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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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괜찮아.
아유, 진짜.
아, 아이고, 나 살아있네.
그러니까 큰일 날 뻔했잖아.
아, 그러게 왜 줄다리기야.
어.
아, 나도 옛날에 이렇게 막 좋았는데.
형, 형 배 나와도 멋있어.
어?
아이, 당연하지. 이 배가 그냥 배인가?
음.
돈 빼지.
돈 빼?
어, <laughs> 돈 빼. 어? 잠깐만. 오늘 우리 팁통에 팁 많이 들어온 것 같던데?
오, 그래.
그지? 뭐야, 막내야, 팁 좀 가져와.
오, 야, 맞아. 엄청 많이 받았잖아, 그치?
오,
오늘 테이블, 한 테이블. 커플 테이블.
커플.
커플 테이블.
어,
그리고 또 남자 한 분, 남자. 세 테이블.
여기 가져왔어.
어,
오!
어, 막내야, 세봐.
응? 알았어. 자, 10,000원, 20,000원, 30,000원, 40,000원, 50,000원, 60,000원.
뭐야?
그거밖에 안 돼?
아, 아까 알바가 너무 수고해서 내가 팁으로 10,000원, 20,000원 줬어.
엄청 많이 받았는데? 응.
그럼 4만 원 남았잖아.
에이, 형 봐봐. 10,000원, 20,000원, 30,000원, 40,000원, 50,000원, 60,000원.
오,
그니까 알바가 수고했다고 내가 팁으로 10,000원, 20,000원 줬어.
그러니까 4만 원 남았잖아, 그치?
에이, 형 뭐라니까.
응?
10,000원, 20,000원, 30,000원, 40,000원, 50,000원, 60,000원.
오! 오, 그대로네?
아, 그니까 알바 수고한다고 내가 팁으로 10,000원, 20,000원 줬다니까.
오! 아니, 아우, 머리 아파. 아니, 형이 한번 다시 해봐.
야, 다시 세봐.
잘 봐.
응.
오늘 팁으로 10,000원, 20,000원, 30,000원, 40,000원, 50,000원, 60,000원 받았지?
어, 어, 어.
거기서 내가 알바가 수고했다고 팁으로 10,000원, 20,000원 줬.
그럼 4만 원 남았잖아.
응?
형 산수 못해? 아, 봐봐. 오늘 팁으로 10,000원, 20,000원, 30,000원, 40,000원, 50,000원, 60,000원 받았다고.
<laughs> 오!
우와, 이야, 어?
<laughs> 대박. 아니, 형 세지 마. <laughs> 안 세도 돼. 우리 돈 많아. <laughs> 돈 많아.
응? 돈 많아? 돈 많아? 야, 돈 많아? 돈 없어졌어.
아, 형. 형까지 왜 그래? 장난치지 마. 돈이 왜 없어? 에이.
어?
돈이 없어. 야, 동생, 돈 없어.
어디 갔어?
아, 내가 그럴 줄 알고 여기다 다 옮겨놨어.
<laughs> 대박!
오! 이야, <laughs> 야, 돈 진짜 많은데. 야, 그럼 오늘 오랜만에 맛있는 거 먹을까?
요? 그럼 오래간만에 우리 치맥콜!
콜.
그래, 가자.
어, 좋았어.
가자.
Let's go!